근데 처음에 이제 이수근 씨가 이제 검색을 해요. 뭘 검색하냐면 <laughs> 기껏 검색한 게 뭐냐면요. 번역기에다가 뭘 검색했냐면 편의점, 편의점이라고 검색해요. 편의점 이렇게 말로 한국말로 편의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중국어로 얘기해 주더라고. 편의점 아까 뭐였어요? 아까 잠깐 배웠잖아요, 중국어. 편의점 중국어 어떻게 했었어요? 자, 제가 편의점 했어요. 여러분이 네이버 번역기예요. 어떻게 번역하실 거예요? 편의점. 금방 배웠잖아요. 여러분, 3분 전에 배웠잖아요. <laughs> 여러분, 한 3분 전에 배웠잖아요. 그렇죠. BLEDN. BLEDN 딱 나와요. 그리고 BLEDN 나온 걸 딱 가지고 금방 배워가지고 가가지고 또 请问 <laughs> 또 请问 했겠지. 어제 그 배운 게 있으니까 모르는 사람한테 또 请问便利店까지만 해요. 뭐 이분이 뭐怎么走 이런 거는 모르니까 또 가가지고 이렇게 便利店请问便利店 하니까 이제 이쪽에서 뭐 저쪽 가라고 이렇게便利店 다 알아들으니까 이렇게 얘기해줬겠죠. 이렇게 便利店이라고. 그래서 便利店이 되게 제일 수월하게 미션을 마치고요. 그리고 이제 이승기 씨는 원래 미션이 뭐였어요? 自拍가 미션이었잖아요. 自拍他的计划. 근데 아까 상처받은 언님이 그랬잖아. 어디서 한류 스타를 찾냐고. 근데 이승기가 촉이 온 거지. 촉이 와가지고 절대로 실제 인물이랑은 찍을 30분이라는 시간 동안 실제 인물이랑은 찍을 수 없으니까 이승기 씨는 촉이 온 거죠. 그래서 뭐랑 찍냐면 광고 사진 속에 한류 스타를 찾아서 찍기 시작해요. 근데 보통 광고 사진이라고 하면 广告照片 뭐 이렇게 쓰지 않고요. 海报라고 많이 써요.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海报 어떻게 얘기하면 좋을까? 화보 같은 거 다 화보, 광고 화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海报라고 검색하시면 돼요. 海报 이렇게 딱 광고를 위해서 이미지를 찍는 거. 그렇죠. 海报라고 써요. 海报. 对，他跟海报一起自拍 하려고 마음을 먹는 거죠. 海报对 연예인들의 이런 브로마이드 사진 같은 거는 海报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对，很好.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다 수월해. 다 어차피 또 은지원 씨는 영어 하니까 다 수월해. 그리고 우리에게는 还有他 <laughs> 이 남자가 있죠. 还有他. 표정부터 제일 멘붕이에요. 한국에서 단 한 번도 돈을 뽑아본 적이 없는 그. <laughs> 그리고 我们还有他. 우리에게는 아직 그가 남아있죠. 그는 어떻게 이 난국을 헤쳐갈까요? 자, 일단 그는 너무 지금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자꾸 그 VJ한테 물어보는 거죠. 근데 VJ는 설명을 해주면 안 되잖아요. 룰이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계속 이제 뭐 숙소 가는 길에 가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계속 그 가는 길에 가면 되지 않냐고. 근데 또 가는 길에 괜히 또 자기 거 하기도 바쁜데 <laughs> 쓸데없이 눈에 그 개 매장이 들어온 거예요.
괜히 자기 지금 ATM기 찾으러 가는 것도 지금 아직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데 괜히 또 쓸데없이 또 갭을 발견해가지고 또 <laughs> 지원아! 또 <laughs> 지원아! 또 불러가지고 막 은지원 씨 불러가지고 이제 어차피 근데 개별 미션이라 4명이 다 성공해야 되니까 은지원 씨를 막 불러가지고 저기 저거 있다고 막 이제 보내줘. 자기 쓸데없이. 그러고 나서 이제 <laughs> 자기가 자기 생각 안 하고 또 일단 지금은 또 기분 좋은 거야. <laughs> 지금 짜요. 여기에 나오는 짜요 써보세요. 중국어로. 짜요. 사실은 짜요예요. 그쵸? 본인이나 <laughs> 잘해야 되는데 일단 오지랖 있어가지고 일단은 막 지원아 저기 개 있다고 그래가지고 서로 지금 기분 좋아. 그래가지고 짜요. 그쵸? 짜요 아니고 짜요. 짜요라고 하시면 돼요. 짜요. 네. 서로 지금 기분 좋아가지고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你帮我一趟, 나 한번 도와줘. 你帮我一趟. 그랬더니 은지원 씨는 아 지금 말고 그럼 자기 거 먼저 사고 나중에 도와준다고 해요. 나중에 도와준다고 하고 휙 가버려요. 여기 네가 내 좀 도와주고 가라. 你帮我一趟好不好?你帮我 나를 도와라. 你帮我 한번 가자 할 때 你帮我一趟 이렇게 많이 써요. 你帮我一趟好不好? 그래서 对，不是给车子加油啊，他们两个就兴高采烈的加油。对， <laughs> 저 쉬셨다는데 6분 걸렸어. 是吗？不好意思。不，麻烦你了，麻烦你了。 이렇게 쓰시면 돼요. 你帮我一趟, 한번 도와주고 가라. 이렇게 와서 도와주고 가라 쓸 때 탕자를 저렇게 많이 쓰더라고요. 탕. 한 걸음을 해달라고 말할 때 帮我一趟. 네, 그랬더니 이제 은지원 씨는 거절해요. <laughs> 자기 거 사러 가. 도와주고 갔으면 재미가 없었을 텐데 그래서 그냥 혼자 가요. 그래가지고 되게 재미있는 그림이 그려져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아 맞다, 이것 제가 준비했다. 그래서 이제 가는데 엄청 큰 소리로 사람들도 많은데 <laughs> 번화가 가가지고 가고 있는데 막 지원아! <laughs> 네, 2X 라지라고. 자기 2X 라지라고 또 깨알같이 잘못 사면 안 되니까 자기 2X 라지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좀 궁금할 것 같아가지고 잠깐 끊어가려고 이거 준비했어요. 그때 옛날에 중국도 사이즈 똑같이 얘기하냐고 물어보신 분이 있는데요. 중국은 늘 말씀드리지만 한자 부심이 쩔기 때문에요. 우리처럼 small size, medium size, large size 이거는 어디, 그러니까 외국인을 많이 상대하는 판매처에서만 쓰고요. 일반적으로 local들은 2X large 이렇게 표현하지 않아요. 그래서 요 정도는 중국어를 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잠깐 깨알 중국어로 사이즈 어떻게 표현하는지만 먼저 알려드릴게요. 표기는 이렇게 해요. 그 택에 보면 아니면 인터넷 쇼핑몰에 보면 표기는 small, medium, large, X large 이렇게 표기는 해요. 그렇지만 구어로 얘기할 때는 뭐 S 하면 뭐 겨우겨우 알아는 듣겠지만 일반적으로 중국어 한자 부심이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얘기해요. S는 小号. 여기 S 옆에 있는 한자 두 글자만 보시면 돼요. S는 小号. 그리고 M, 그 M을 중국 사람은 자꾸 M라고 한다. <laughs> M <laughs> 또 나만 좋아? M 中号. 네, S는 小号. M <laughs> 中号. 이상하게 자꾸 그렇게 얘기해. 中号. 그리고 L은 大号.小中大.小中大. 小号,中号,大号 얘기하고요. X라지는 大를 더하는 거죠. 그래서 加大号,加大号라고 해요. 加大号. 그리고 마지막으로 XX 라지는 加加大号,加加大号 혹은 超大号라고 해요. 초대형. <laughs> 그 웃겨. X, 몰라. XS large 입는 게 웃긴 게 아니라 말이 되게 웃겨요. 더하기 더하기 大号라고도 하고요. 超大号라고 하는데 이게 너무 웃겨. 그러니까 지금 강호동 씨 이 상황은 야, 我要穿超大号 입겠다고 한 거예요. 超大号 초대형으로 사갖고 오라고 얘기한 거죠. 그리고 여기 나오는 게 너무 웃긴 게 어떤 사람이 입느냐가 여기 나와요. 근데 어떤 게 나오냐면 小的人穿着 이게 小的人 이게 穿着라고 해야 될지 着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다. 穿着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그냥 다 자신 없으니까 小的人까지만 할게요. 小的人穿 작은 사람이 입는 게 小号고요. 아, 설마 그게 똑같아. 그리고 중간 사이즈는 中等的人穿하는 거. 그 중간 사이즈 사람들이 입는 거 설명이 아주 개떡같아요. 그리고 大号는 당연히 大的人穿的. 큰 사람이 당연하지. 그리고 加大号는 稍胖一点的人穿的. 여기 밑에 X라지는 <laughs> 稍는 약간 조금이에요. 약간 稍胖的人,稍胖一点的人穿的. 조금 뚱뚱한 사람이 입는 거고 <laughs> XX 라지는 肥 개뚱뚱한 사람이 입는 거, 핵뚱뚱한 사람이 입는 거. 이 설명이 너무 잔인해. 너무 이렇게 보통은 이런 사이즈 얘기할 때 뭐 허리둘레 뭐에서 몇 가지 아니면은 뭐 체중 어디에서 어디 신장 뭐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laughs> 근데 너무 잔인하게 small 사이즈는 작은 사람이 입는 거, 중간 사이즈는 중간 사람이 입는 거, 큰 사이즈는 큰 사람이 입고 당연히 XX 라지는 핵뚱뚱한 사람이 입는 거라고 너무 친절하게 설명해가지고 더 기분 나쁜 좀 그런 상황이에요. 네, 약간 더 친절해서 좀 기분 나쁜 느낌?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고요. 그냥 이거는 여러분들 좀 유용할 것 같아서 준비했어요. 超大号, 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XX 라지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特超大,超大 뭐 이렇게 다 표현해요. 근데 加加大号도 맞는 말이고요. 여기도 우리도 뭐 extra extra large를 여러 가지 말로 표현하니까 超超大라고도 하고 加加大라고도 하고 特超大라고도 하고 뭐 그렇게 표현해요. 特超大. 그러면 ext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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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rge는 또 어떻게 하는 거지? 아무튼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어요. 네, 넘어갈게요. 네, 加加大,超超大,特超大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特超大. 네, 그리고 이제 제작진이 이제 무시하기 시작하는 거야. 강호동 씨를. 그럼 너 <laughs> ATM기가 <laughs> 어떻게 생겼는지는 아냐며 이제 강호동 씨가 막 이거 하고 혼자 가고 씩씩거리면서 가고 있으니까 강호동 씨 근데 ATM기 어떻게 생겼는지 아냐고 니知不知道 아냐고 이제 물어봐요. 강호동 씨가 뭐 자기 원시시대에 사는 줄 아냐고 말하면서 여러분한테는 ATM기가 중국어로 뭔지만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ATM기는 사실 ATM의 A는 뭐 오토겠죠? 그쵸? 오토 자동으로 쓰는 거겠죠? 그래서 한자 읽어보시면 자동 읽으실 수 있을 거예요. 自动, 자동, 自动이고요. 자동 앞에 배웠던 取款,取款,自动取款机,自动取款机라고 발음하시면 돼요. 自动取款. 근데 일반적으로 取款机 자체가 이렇게 기계니까 앞에 자동을 생략하고 말할 수 있어요. 取款机라고만 말씀하셔도 돼요. 자동은 빼고 取款机在哪儿 이렇게 얘기해도 돼요. 네, 자동 출금기. 자동 출금기가 ATM이에요. 这就是中国的 ATM 이렇게 생겼어요, 실제로. 그리고 중국은행, 아, 이거는 저기 거구나. 공상은행. 공상은행 거 기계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똑같아요, 생긴 거. 그리고 대충 느낌적인 느낌으로 어디에 카드 꽂는지 이런 것들은 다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가면 이렇게 먼저 언어 고르는 거에 영어를 골라도 되기 때문에 이거 하는 거에 대해서 크게 막 무서워하지 않아도 되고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거기 중국에서 좀 체류를 오래 할 거면 시티은행 계좌를 만들어가지고 시티은행 ATM에서 돈을 뽑아갖고 쓰는 게 제일 수수료 이슈 없이 쓰는 거라고. 물론 여행 가는 거면 다 현금으로 쓰니까 카드 쓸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근데 이제 중국에 체류를 오래 할 거면 시티은행 거 만들어가지고 가는 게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만약에 거기서 좀 오래 있을 거다. 근데 여기서 주의사항은 마그네틱이 손상되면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한국에서 개설하실 때 꼭 두 장, 그 카드를 두 장 만들어 달라고 해가지고 두 개 들고 혹시 손상되더라도 그걸 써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엄마는 한국에서 연락 거기에 밑빠진 독에 물 부으면 여러분들 거기서 쭉쭉 뽑아 쓰시면 돼요. 체크카드 써가지고 뽑아도 환율보단 싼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막 환전해서 쓸 필요 없고 이렇게 카드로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요새는 우리은행, 하나은행 뭐 다 들어가 있으니까 가셔도 크게 돈 때문에 막 수수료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그런 거 없을 텐데 대부분 유학생들은 이제 시티은행 거 제일 많이 이용해요. <laughs> 엄마는 계속 밑빠진 독에 돈 넣어놓으면 이렇게 애들은 거기서 이제 출금을 연락하는 거지.
국제현금카드 보통 두 장씩 발급해줍니다. 근데 약간 이제 의아하게 생각하거든요. 왜 두 개씩 필요하냐고. 그러면 이제 사정을 얘기하면 돼요. 유학 가서 오랫동안 안 돌아올 거라서 손상되면 안 되니까 두 개 해달라고 꼭 말씀하셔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거기서 마그네틱이 안 읽히면 진짜 멘붕 온다고 하더라고요. 돈 찾을 데가 없으니까 좀 멘붕 와가지고 그것만 주의하면 된다고 합니다. 혹시 가실 분이 있으시면 참고하시고요. 주변에 누가 막 이것들 고민하면 얘기 좀 해주세요. 나한테 메일로 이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 <laughs> 나는 메일은 답변 안 해요. 요새는. 메일은 늘 얘기하잖아요. 저는 티나는 일만 한다고. 오른손이 한 일을 온 세상이 다 알게. 나한테 메일 백날 보내도 내가 메일 답변하지 않아요. <laughs> 쪽지 백날 보내 답변하지 않습니다. 블로그에 댓글로 질문하시면 답변합니다. 남이 보면 대답해요. 나는 티나는 일만 해. 그러니까 저한테 뭐 메일로 유학 가는데 고민 상담해주세요. 이런 거 백날 보내도 답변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뒤에 거 보겠습니다. ATM기는 自动取款机라고 하고요. 그죠? 비밀 안 됩니다. <laughs> 나만 보는 건 안 돼. 내가 답변을 했다는 거를 사람들이 다 봐야지 답변해준다고. 일은 티나게. 자, 自动取款机까지 보셨어요? 很好. 그리고 한편 이수근 씨는 便利店에 갔습니다. 그리고 便利店에서 별말도 안 해요. 두 글자만 얘기해요. 한국어. <laughs> 이수근 씨는 이음절 이상은 잘 쓰지 않아요. 한국어, 한국어까지 얘기했는데 직원이 알아서 또 한국 상품들이 쫙 진열된 데를 탁 또 안내해줘요. 무슨 정말 모세의 기적처럼 한 코너를 돌았더니 그냥 딱 두 마디로 그냥 한국어. 되게 자신 없게. 강호동 씨는 틀려도 자신 있게 하는데 이수근 씨는 되게 자신 없게 한국어, 한국어 이렇게 한국어라고 해야 되고 이성 이성이라서 살짝 웃으면서 하셔야 돼요. 한국어. 그래야 이성 발음이 잘 나와요. 한국어. 그렇죠. 한국어라고 얘기를 했고요. 갔더니 막 천지, 완전 신천지인 거야. 신천지. <laughs> 막 한국 거 짱 많아. 그리고 한국에는 없는 상품들도 많아가지고 이수근 씨는 되게, 되게 편하게 미션을 마무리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친절한 직원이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친절한 직원은 일반적으로요, 우리말로 하면 열정적인 직원이라고 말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친절한이라는 어감을 전할 수 있어요. 热情的,热情的职员,热情的服务员,热情的뭐新人,热情的 BJ라고 쓰면 돼요. 그러니까 친치라는 표현 잘 쓰지 않더라고요. 제가 있던 동네에서는 热情, 그쵸? 열정적이니 우리처럼 막 열심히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 뭐 그런 느낌 전할 수도 있지만 패션의 뜻도 있지만 여기에 되게 kind하다는 느낌도 热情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되게 kind하다. 막 이쪽으로 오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하는 것도 친치가 아니라 热情으로 쓸 수 있어요. 근데 한국 사람들이 한국식 한자를 자꾸 쓰려고 친치해 뭐 이렇게 얘기하면 오히려 잘 못 알아듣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热情的服务员,热情的职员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热情的. 그렇죠. 이게 막 되게 패션하다는 느낌이 아니라 kind하다고 쓸 수 있어요. 친절한 사람, 热情的人 그렇게 쓰죠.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热情的服务, 되게 친절한 서비스 라고도 많이 써요. 热情的职员,热情的服务,热情的态度 이렇게 다 쓸 수 있는 표현이고요. 他很热情, 그는 매우 热情해요. 그러면 이때 그는 되게 kindly해요 라고 해석하실 수 있어요. 他很热情. 예를 들어서 나 같은 사람. 내가 막 이렇게 막 다 알려주잖아. 나. 我很热情。 <laughs> 是不是啊？是不是啊？我很热情。 그죠? 이렇게 쓸 수 있어요. 我 뭐? 真的吗？真的啊，对，我非常热情，陪非常热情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렇지. 한석학님처럼 저렇게 타이핑하란 말이야. 예, <laughs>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쓸 수 있고요. 很好，亲切的人 하여튼 제가 있는 동네에서는 그 표현 잘 쓰지 않았어요. 亲切的人 동네마다 좀 틀릴 수 있는데 제가 있던 동네에서는 친절하다는 어감을 kind하다라는 어감을 热情이라고 표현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표현을 알려드린 거고요. 자, 下一个 그리고 따라가 보니까 한국 제품들이 있었고 낯익은 한국 제품들이 있었다. 그래가지고 낯익다라는 표현도 좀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해서 낯익다라는 표현도 같이 가지고 왔어요. 얼마나 친절해. 이거 다 따오고 스샤. 진짜 얼마나 친절해. 자, 낯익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눈에 익숙하다. 눈에 눈 찌를 뻔했어. 너무 열정적이라서. <laughs> 너무 너무 친절하게 하려다가 내 눈 찌를 뻔했어 방금. <laughs> 眼熟 눈에 익숙하다. 眼熟라고 쓰시면 돼요. 眼熟. <laughs> 진짜 방금 깜짝 놀랐어. <laughs> 眼熟 익숙하다. 眼熟 네, 이렇게 쓰면 되고요. 여러분 나중에 작업하실 때요. 이렇게 남자 꼬실 때 여자 꼬실 때 왜 이렇게 우리 어디서 본 것 같죠? 이렇게 얘기할 때 네, 很眼熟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너 되게 어디서 본 것 같, 사실 본 적 없, 되게 누가 봐도 되게 특이한 얼굴인데 괜히 작업 걸려고 어디서 우리 본 적 있지 않아요? 이렇게 작업 걸 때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응? 你很眼熟啊. 네, 이렇게 쓰시면 돼요. <laughs> 어디서 수작이야? <laughs> 어디서 수작이야? 흘러간 작업 방법이에요. 그래도 한마디 더 해볼 수 있잖아. 어디서요? <laughs> 꿈속에서요? 누가 봐도 근데 특이한 얼굴인데 작업을 걸까요? 특이하게 예쁠 수 있지. <laughs> 특이하게, 약간 개성시대인데 특이하게 예쁠 수도 있죠. 되게 약간 정말 동양적인 미인이거나 아니면 막 진짜 한국 사람인데 막 되게 혼혈같이 특이하게 예쁘거나 뭐 특이해도 예쁠 수 있죠. 对,很眼熟라고 쓰면 돼요. 나는 되게 낯익다는 말 많이 들었는데 되게 흔해 빠진 얼굴이라가지고. <laughs> 되게, 되게 흔해 빠진 얼굴. 근데 나중에 들어보면은 어디서 봤냐 그러면은 자기네 집 개 닮은 <laughs> 자기네 집 키우는 시추 닮았다 그러고 뭐 아니면 뭐 참새 그 주변에 많이 볼 수 있는 주변에 되게 흔한 동물들 있잖아요. <laughs> 사람 말고 주변에 되게 흔한 동물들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laughs> 급식소 아줌 <laughs> 여기서 만나네요. 급식소 아줌마 좀 웃기다. 급식소 아줌마 여기서 만나네요. 너 고딩이지? 급식소란 말 대학생 잘 안 하는데 대학생들은 학식이라고 하는데 상처받은 너 고딩이야? 진짜 급식소라는 말 잘 안 하지 않습니까? 신기 저거 고딩이구만. 여태까지 어른인 척 다 하더니 처음에 오빠인 줄 알았어. <laughs> 신기 너 고딩이지? 그래, 우리 어른들은 급식이라는 표현을 할 일이 없어. 급식소. <laughs> 나 진짜 저 오빠인 줄 알았네, 진짜 처음에는. 근데 점점 애가 좀 이렇게 말하는 거 보면 이렇게 유치해. 그래 하다 보니 내려가다가 <laughs> 군인 아닐까? <laughs> 군인 아닐까요? 군인은 급식소라고 합니까? 고딩도 급식소라고 안 해요. 아, 설마. 그래, 우리는 직원 식당이라고 하지. 아니면 학식. 학식 먹는다고 하고. <laughs> 불리하면 채팅 안 한다. <laughs> 그렇게 채팅을 많이 해가지고. 지시인 채팅 1등, 제가 2등인데, 지 불리할 때는 또 채팅 안 해. <laughs> 진짜. 아, 진짜 웃겨. 급식소면은 <laughs> 교도소 아니에요? 너무한 거 아닙니까? 상처받은 저 교도소에서 보겠습니까? 그래도 <laughs> 좀 불리할 때는 뉴스에서 급식소라고 했다고 지금 급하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 제 채팅 2등인데 <laughs> 불리할 때 안 한단 말이야. 아무튼 옌슈가 빚어낸 사건입니다. 상처받은 너님은 고등학생으로 밝혀졌습니다. <laughs> 제가 설마 그 학교를 근데 오늘 좀 되는데? <laughs> 좀 되긴 된다, 오늘. 오늘 채팅 좋습니다. 자, <laughs> 옌슈. 아, 근데 옌슈는 까먹고 급식소 아줌마만 기억하겠다. 아, 나 진짜. 이렇게 백날 준비하면 뭐해? 사람들이 옌슈 다 까먹고 다 급식소만 기억하는 걸. 아무튼 나는 준비했어. 나는 내가 알려줄 만큼 다 알려줬어. 에라이. <laughs> 옌슈. 이거 하여튼 하나 건져가세요. 나중에 언젠가 정모 때 시험 볼 거야. 옌슈.
정모 시험 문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고 이제 이수근 씨는 한국 과자를 막 찾고 있고요. 韩国饼干的天堂이었어요. 韩国饼干的天堂. 한국 四处都是韩国的.四处 사처에 都是 모두 다 韩国的.四处都是韩国的 이렇게 쓰면 온통 한국 과자천지라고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알고 보니를 표현을 하려면 原来原来라고 쓰면 돼요. 原来四处都是韩国饼干. 채팅해 보겠습니까? 原来四处都是韩国饼干。 <laughs> 变来 아니고요. 原来韩国饼干天堂。对，原来四处都是韩国的。 캐슈칸트님 잘한다. 원래 잘했지? 原来四处都是韩国的。原来라는 표현 진짜 많이 쓰고요. 알고 보니 원래 그랬구나 그랬구나 라고 할 때 알고 보니 原来 그리고 四处 도처에 都是 전부 다 韩国的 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따가 이 상품 이름들은 제가 따로 또 알려드릴게요. 되게 재밌는 이름도 많더라고요. 原来四处都是韩国的饼干，좋아요, 很好。饼干，饼干，饼干，饼干，饼干朋友， 쿠키런 친구, 饼干朋友，饼干， <laughs> 饼干，饼干。 이게 과자야.